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에 위치한 비봉습지공원으로 왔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10월달 중순이 넘어가면은 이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 단풍 모습이랑, 그리고 나서 이제 갈대, 억새 그런 것들이 있죠. 제가 살고 있는 경인권 주변에서 이제 억새밭을 보려면은 서울 월드컵 공원역 부근에 있는 그 하늘공원 같은 경우가 많이 볼 수 있는 장소고요. 그곳 외에는 이제 억새밭을 볼 수 있는 장소는 찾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억새밭을 한번 보고 나면은 이제 갈대밭을 많이 떠올리게 되는데요. 갈대밭 같은 경우는 인천 부근은 은근히 많기는 하죠. 가장 요즘에 핫하고서 잘 꾸며진 장소가 시흥의 갯골 생태공원 갈대밭 같은 경우는 정말 볼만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곳과 더불어서 우음도 쪽 있잖아요. 그쪽에서도 이제 갈대밭이 나름 볼만하죠. 그리고 나서 이제 안산 갈대 습지공원이라는 것도 볼만하고요. 그곳과 더불어서 오늘 같은 경우는 좀 새로운 갈대밭을 발견을 했어요. 여기가 제가 지금 현재 있는 경우가 비봉습지공원이라고 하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봉황이 나는 모습이 말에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해서 비봉습지공원이라고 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갈대밭이 이렇게 은근히 넓습니다. 참 볼 것도 많은 것 같고요. 일단 볼 곳은 갈대밖에 없긴 해도 상당히 올만해요. 일단은 주차장 같은 경우가 무료 주차장이 잘 되어 있고요. 사람들도 많지 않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렇게 한적하게 걸어갈 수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시화호가 생겨서 이제 좀 악취랑 폐수로 많이 유명했었잖아요. 그랬던 곳을 이제 시화 인공 습지 갈대공원 같은 경우를 많이 만들었대요 하죠. 그래서 그 부근에서 갈대공원 안산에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안산 갈대 습지공원이라고 해서 그런 공간을 이제 갖고 나가고 있고요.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화성에서 위치해서 비봉습지공원이라고 하는데 바로 인접해 있으니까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사람은 많지 않아서 걷기 좋은 장소고요. 이런 갈대공원이 이제 안산 갈대 습지공원은 작년에 제가 갔었어요. 근데 거기는 사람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물론 그래서 좀 아침 일찍 가는 게 좋으신데, 여기 같은 경우는 사람이 전혀 없기 때문에 늦은 시간에 오셔도 사람한테 치이거나 밀리거나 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풍나무길도 잘 되어 있어서 걸으면서 산책하거나 이제 여행을 즐기시도 좋은 곳이고, 사람한테 치이는 거 없이 뭐 갈대밭의 정취라든지 이제 바람 불면은 갈대밭이 이렇게 스르륵 밀려오는 소리들 같은 거, 그런 것들 듣는 것도 상당히 운치 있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화성에 계신 분들에게는 이쪽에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뭐 인천에 계시거나 아니면 근처에 뭐 서울 쪽에서 계시더라도 이제 많이 가시는 곳이 시흥 쪽이신데, 시흥 쪽 외에도 이제 이렇게 갈대공원을 볼 수 있다는 것을 안내해 드리려고 오는 거고요. 제가 한번 이쪽 걸으면서 갈대숲을 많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햇살이 많지가 않아서 뭐 갈대가 아주 예쁜 편은 아닌데요. 이렇게 나무 테크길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이곳을 걸으면서 한번 여행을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애완견 동반 입장도 일단 가능하고요. 예, 저는 여기 일단 한 바퀴 돌아보고서 사진을 담았는데, 예, 괜찮은 장소인 것 같아서 뭐 무조건 사진보다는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예, 소개해드리는 것도 좋았을 것 같아서 남겨드리는 거고요. 예, 오늘 이제 지나가고 이제 본격적인 아마 단풍나무 시즌이 될 거예요. 문광지 같은 경우도 많이 가실 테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그 인천대공원 같은 경우 빛내림 쪽도 많이 보일 것 같고, 그런 것과 더불어서 이쪽 같은 이제 비봉 습지공원 같이 오셔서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여유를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래서 오늘은 라이브 방송 종료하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랄게요.